내 이혼 변호사는 실력이 최고였으면 좋겠어. 그런데 내 사건에만 집중했으면 좋겠어. 사실 이건 불가능합니다. 어떤 이혼 변호사가 좋을까? 이렇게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으십니다. 아무래도 인생의 중요한 부분을 담당할 변호사이기에 고민을 많이 하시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제가 현직 이혼 전문 변호사로서 어떤 변호사가 좋은 변호사인지 솔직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이런 생각을 하고 계신가요?
아마 이런 생각을 하고 계실 겁니다. 내 이혼 변호사는 실력이 최고였으면 좋겠어. 그런데 내 사건에만 집중했으면 좋겠어. 사실 이건 불가능합니다. 왜냐하면 실력이 최고인 변호사는 유명하기 때문에 많은 의뢰인들이 몰려오죠. 만약 자신의 사건에만 집중을 해달라고 한다면 아마 변호사 선임료를 엄청 많이 지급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다들 그럴 수는 없으니까 이 두 가지 사이에서 최적의 적정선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내 변호사가 내 사건을 직접 수행할까?
아무리 상담을 변호사와 했더라도 실제 그 변호사가 아닌 다른 누군가가 자신의 사건을 수행한다고 생각해 보신 적이 있으실까요? 만약 그런 사실을 알게 되었다면 그 변호사님에게 사건을 맡기셨을까요? 이혼 소송이라는 것은 상담 때부터 사건 종결 시까지 일관성 있게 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담을 했던 변호사가 내가 사건을 맡기기로 결심했던 그 변호사가 내 사건을 직접 수행하는지를 확인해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소통이 안 되면 어떻게 하나요?
변호사에게 사건을 맡겼는데 연락도 없고 연락을 해도 답도 없고 그렇다면 너무나 힘들 것입니다. 힘들어서 변호사를 선임했는데 변호사 때문에 힘들어질 수 있는 것입니다. 중요한 소송 진행 사항에 대해서 꾸준히 소통을 하고 의뢰인과 연락 단절이 되지 않는 변호사를 선임하는 것이 당연히 좋습니다.
그래도 잘 모르겠다면?
그럴 때는 이혼 전문 변호사를 적어도 세 명 정도는 직접 만나보고 상담을 받아보시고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냥 광고로 되어 있는 것만 보고 판단하기보다는 해당 변호사가 자신의 변호 철학이라든가 승소 사례라든가 여러 가지 부분들에 대해 직접 컨텐츠를 만들어서 공개해 놓은 것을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뭐든 실제로 움직이는 것을 보고 판단하는 것이 좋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세 명 정도의 변호사를 직접 만나서 상담을 하다 보면 누가 자신에게 제일 좋은 변호사인지 쉽게 판단하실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네, 맞습니다. 다 제 얘기입니다. 제 유튜브에서 이 정도 얘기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지만 제가 오늘 알려드린 것은 정말 제가 봐도 진짜 도움이 되는 내용이니까 꼭 제가 아니라도 괜찮으니 알려드린 내용대로 판단하셔서 자신에게 딱 맞는 좋은 이혼 변호사를 선임하시고 중요한 소송 잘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도 좋은 이야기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